여러분, 혹시 이런 소식 들으셨나요? 이제 구운 고기에 상추만 곁들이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새로운 강자가 나타났거든요. 대부분 기름진 고기를 먹을 때 상추를 찾으시죠? 그런데 사실 무생채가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무생채는 아삭하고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이잖아요. 그 상큼한 맛이 고기의 기름진 맛을 싹 잡아줘서 한 입 한 입이 훨씬 가볍고 더 맛있게 느껴져요. 게다가 무생채는 소화에도 도움을 줘서 더부룩함 없이 고기를 더 많이 즐길 수 있답니다. 정말 완벽한 조합이죠? 상큼하고 만족스럽고 맛까지 풍부하고요. 그러니 다음번에 맛있는 삼겹살이나 소고기를 구우실 때는 상추쌈 대신 활기차고 아삭한 무생채와 함께 드셔보세요. 여러분의 입맛과 위장이 분명 고마워할 거예요. 한번 드셔보시고 댓글로 어떠셨는지 알려주세요. 더 맛있는 팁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